네, 오늘은 교양의세계사 그 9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세계 4대 문명 중에서 지난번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했고, 이번 시간에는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집트 문명은 기원전 5000년 전에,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신석기 시대 때부터 그 나일강 유역에 발생을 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 이집트 문명이 발생한 직접적인 원인은 이 나일강이 매년 그 홍수로 인해 가지고 그 상류에서부터 아주 비옥한 땅을 움직여서 그 하류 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흘러 내려와 가지고 비옥한 그 삼각주도 만들고, 그 다음에 그 나일강 유역에는 그 물로 인해서 오아시스나 기타 그 농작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런 문명이 발생했다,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이집트 문명은 그 이후에 기원전 약 3000년경에 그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로 나뉘어서 이제 국가가 탄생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상이집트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러면 이 나일강 그 위에 원류에 가까운 그 우쪽에 있는 지역을 이야기하게 되겠죠. 거기 그 중심 도시가 테베가 되겠습니다. 테베가 되고, 그 다음에 하이집트는 이 나일강이 쭉 흘러내려와서 지중해로 들어가기 전에 그 주위에 있는 유역들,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하이집트가 되겠는데, 그쪽에 그 중심 도시는 멤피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 위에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지중해에 면한 곳이 그 유명한 그 알렉산더 대왕이 만들었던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도 이 부근에 있었고, 그 다음에 피라미드, 기자의 피라미드나 이런 게 카이로 그 부근에 있는 피라미드도 전부 다 이 멤피스 부근에 있는 그 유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원전 3000년경에 상이집트와 하이집트가 있다가 상이집트의 그 메네스 왕이 이 상하 이집트를 병합해가지고 수도를 그 나일강의 하류에 있는 하이집트 부근에 있는 멤피스로 그 수도를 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이 이집트는 쭉 아주 오래된 세월 동안 고왕국, 중왕국, 신왕국 이렇게 해갖고 쭉 계속 이어져 내려왔고, 근래까지 이 쭉 그 여러 가지 그 왕조나 정권의 교체가 그 뒤바뀌어 왔는데, 그래서 대표적인 것으로서 고왕국은 처음에 BC 28세기, 그러니까 BC 28세기니까 AD가 한 2000년, BC 28세기가 2800년, 그러니까 그건 한 5000년 전이 되겠죠. 5000년 전에부터 BC 23세기, 그러니까 한 4300년 전까지 있었던 왕국이 되겠습니다. 그 당시에 수도는 이 멤피스, 그러니까 나일강의 그 하류에 있는 멤피스가 수도로 정했고, 그 당시에 유명한 건축물, 절대 권력자들에 의해 갖고 만든 건축물이 지금도 남아있는 쿠푸 왕의, 그 다음에 카후라 왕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, 이것이 그 당시에 건설되었다 그럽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고왕국 이후로는 중왕국이 형성이 됐는데, 중왕국은 BC 22세기부터 BC 18세기까지, 그때는 이제 수도를 멤피스가 아니고 그 나일강 그 상류에 있는 테베로 옮겨서 거기 여러 가지 신전도 짓고 그런 그 시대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 시대를 우리가 중왕국 시대라고 하고, 그때의 수도는 테베. 그때 그 주목할 만한 것은 뭔가 외부 그 침입들, 힉소스족들이 이 지중해나 이쪽으로 통해 가지고 이 침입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신왕국은 기원전 1567년도부터 기원전 1085년까지 이 신왕국 시대로 분류가 되는데, 신왕국의 18왕조가 그 힉소스의 그 침입을 격퇴를 시키고 전 영토를 다시 그 회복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로 제19왕조 때 요즘도 계속 그 유명하게 책도 나오고 하는 라메세스 2세 때 국력이 완전히 회복이 돼가지고 많은 신전을 건립했다 그럽니다. 그러니까 라메세스 2세 때는 이 뭐 그 연결을 해서 그런지 확실한 그건 없습니다만, 우리가 그 영화 모세를 보게 되면 거기 그 뭐 나오는 주인공도 라메스니 뭐니 이래가지고 쭉 등장도 하는 그 당시에 아주 국력이 흥할 때의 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때 19왕조 때 라메세스 때 많은 신전이 건립이 되고, 그 이후로는 계속 그 왕조가 이어져 내려가다가 기원전 671년에 그 아시리아가 한창 그 세력을 팽창을 할 때, 지난번에도 우리가 이야기가 했습니다. 아시리아가 상당히 피정복자들의 잔인한 통치를 해가지고 그 올해 그 왕조가 유지는 안 됐다 그랬죠. 그 아시리아가 이집트까지 침입을 해가지고 그 이집트를 지배를 했고, 그 이후로 또 525년에 아케메네스라는 그 왕조가 이 이집트를 지배하게 됐습니다.
그것이 또 계속 이어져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생긴 게 어떤 왕조인가 그러면 프톨레마이오스조라고. 이 프톨레마이오스는 본래 알렉산더 대왕이 쪽이 이집트도 정복하고 그 이후로 페르시아와 싸워서 이겨갖고 저 인도까지 갔다가 다시 철수하면서 그 오랫동안 그 해외 원정이나 이런 관계로 인해서인지 그 마케도니아 그 페르시아 자기들의 그 왕궁으로 귀환하자마자 얼마 안 가서 죽었습니다. 죽어가지고 그 넓고 광대한 영토를 이 알렉산더 대왕이 누구 한 사람 지정을 안 하고 그냥 일찍 그 서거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던 부장들, 장군들이 각각 그 영토를 분할을 해가지고 자기들 차지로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집트 부근에 있던 것을 차지한 그 장군, 그 알렉산더의 그 부하가 누군가 그러면 프톨레마이오스인데, 이 사람이 본래는 그러니까 그리스 계통이 되겠죠. 마케도니아가 본래 그 그리스 쪽에 있는 지역 아닙니까? 그래서 프톨레마이오스조를 세워서 그때 세운 게 BC 332년이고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된 게 BC 31년까지 유지가 됐는데, 이때 어떤 그 사실 때문에 이렇게 된 거. 마지막으로 이 프톨레마이오스조의 여왕이 누구였는가 하면 클레오파트라였습니다. 그래서 이 클레오파트라는 그 당시에 로마가 계속 강성하게 돼가지고 그때 로마의 실권자가 줄리어스 시저죠. 시저가 이집트에 왔을 때 이 클레오파트라는 그 시저하고 어떤 연줄을 맺어져 가지고 자기의 그 이집트를 구해보려고 발버둥도 쳤고, 그 이후로 또 다시 또 시저가 죽고 난 다음에 안토니우스가 또 왔을 때도 같이 그걸로 했다가 결국은 그것이 성공하지 못하고 BC 31년도에 그 클레오파트라가 아주 그 비극적인 삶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. 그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, 그래서 프톨레마이오스조가 멸망을 함으로 인해서 그 이집트의 정통적인 정식적인 왕조는 사라져 버리고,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갔는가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지배한 것이 로마 지배가 되겠죠. 로마가 이 지중해하고 그 일대를 전부 점령해 가지고 그 이후로 자기 로마 영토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로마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로마가 BC 30년부터 AD 337년까지 이집트를 지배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그 이집트의 구체적인 여러 가지 특징들이나 이런 역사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